제3회 1번 문제 불러놓기를 19원이요. 빼기를 7원이요. 넣기를 21원이요. 빼기를 7원이요. 넣기를 64원이면 2번 문제 불러놓기를 21원이요. 빼기를 3원이요. 넣기를 45원이요. 빼기를 7원이요. 넣기를 70원이면 3번 문제 불러놓기를 80원이요. 빼기를 7원이요. 넣기를 12원이요. 빼기를 4원이요. 넣기를 97원이면 4번 문제 불러놓기를 16원이요. 빼기를 2원이요. 넣기를 30원이요. 빼기를 7원이요. 넣기를 45원이면 5번 문제 불러놓기를 74원이요. 빼기를 7원이요. 넣기를 49원이요. 빼기를 8원이요. 넣기를 78원이면 6번 문제 불러놓기를 42원이요. 빼기를 7원이요. 넣기를 29원이요. 빼기를 7원이요. 넣기를 50원이면 7번 문제 불러놓기를 61원이요. 빼기를 5원이요. 넣기를 67원이요. 빼기를 7원이요. 넣기를 47원이면 8번 문제 불러놓기를 30원이요. 빼기를 7원이요. 넣기를 41원이요. 빼기를 7원이요. 넣기를 86원이면 9번 문제 불러놓기를 57원이요. 빼기를 3원이요. 넣기를 30원이요. 빼기를 7원이요. 넣기를 69원이면 10번 문제 불러놓기를 26원이요. 빼기를 9원이요. 넣기를 16원이요. 빼기를 7원이요. 넣기를 50원이면 수고하셨습니다.